저희가 저번에 대구에서 삼성한테 sweep을 당했는데 어, 이번에 삼 연승으로 되갚아주고 싶은 생각이 되게 컸고, 어제 린드블럼 선수가 어, 불펜에 또 휴식을 주면서 혼자 게임을 책임지는 모습을 보고 어, 저도 책임감을 좀 되게 많이 느꼈고, 최대한 마운드에서 오래 끌고 싶었는데 육 이닝밖에 던지지 못해서 많이 아쉽습니다. 어, 뭐 오늘은 되게 좋았습니다. 느낌도 좋았고 또 뭐 자신 있었고 어, 좀, 어, 안 될 때마다 뭐 긍정적인 또 생각으로 넘어가려고 항상 제 스스로에게 주문을 외우고 있습니다. 예, 뭐 저번 잠실 경기 제가 좀 망쳐가지고 어, 팬들한테 좀 욕도 많이 먹고 저 자신이 또 팀에 미안한 생각도 많았는데, 아직 시즌 기니까 어, 저희 자이언츠 선수들 비롯해서 저도 어, 승패는 어떻게 될지 저도 모르지만 어, 마운드나 그라운드에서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하는 모습 보여드릴 테니까 어, 야구장 많이 찾아오셔서 저희들 좀 힘이 돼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